올 겨울이 예년보단 지금 추위가 너무 많이 와요.
예.
삼 일 추우면은 한 사 일 따뜻하고 이래서 왔는데 올해는 지금 열흘 동안 계속 영하 십 도.
예.
너무 추워요.
눈도 이렇게 와요, 눈도.
그러니까 봐봐요.
예.
지금 눈 빠진 거 봐.
근데 감자가 어떻게 해야 살겠어요?
따뜻해야 살죠.
영하 십 도. 따라오세요. 아, 어제, 어제 영하, 어제는 영하 얼마 안 나갔어요. 예? 칠 도밖에 안 나갔어요. 칠 도밖에.
십 도?
예.
십 도밖에 해요? 십 도는 추운 거 아니에요?
칠 도, 칠 도!
칠 도?
칠 도!
칠 도, 칠 도, 칠 도. 아니, 오자마자 이렇게 화를 내요.
자, 이게, 이게 뭐냐면은 삼중이에요, 삼중.
예. 와. 이게 삼중이에요.
예. 자, 겉에 하나 치고, 저 이중 하나 치고, 이걸 치야만이 영하 십 도까지 야가 버텨.
예. 아, 그러네. 버티는구나.
지금 열흘째 영하 십 도, 막 팔 도, 저번 날은 십사 도까지 나갔어요.
아, 다른 데는 가면 다 얼어 죽었대요, 감자.
우와, 우와, 이게, 우와, 이, 우와, 이게, 이게 삼중의 효과예요, 이게.
우와, 이뻐 봐. 우와! 아, 삼중 효과가 아니고 토생수 효과라니까요.
이게 활착은 안 돼 있어요.
잎사귀가.
예, 잎사귀나 뭐 색깔이나 이 뭐 두께나. 내가 이런 데가 좀 부족하잖아요.
네.
그래서 한 통을 타가지고 네. 부족한 데만 더 뿌리려다가 선생님들 말씀을 듣고 하려고.
네.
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.
네.
예. 아니, 토생수는 땅을 만들어주고 보온은 이 삼중이 보온이란 얘기지.
예.
어, 아예 모질은 아니네.
이게 언제 심은 거죠? 여기?
이 십일월 십날. 우와.
십일월 십날.
예.
와, 대박 아니에요?
우와, 제가 이제 왜 그러냐면 이 추위에 고생, 고생, 진짜 이거, 이거 덮었다가 덮었다가 얼마나 고생 많겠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이게 삼월 말에서 사월 초, 이게 삼월 말에 캘라고 놈들 안 캘 때 캐야 돈이 돼.
예. 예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아, 이 새끼 머리 좋네.
고생하면서 이 키운 거야, 지금.
와, 이,
아니 사장님 고생했는데 떼돈 벌겠어요.
이번에 돈 많이 벌겠네요.
당연하지.
돈 좀 버려야지, 고생했으니까.
예? 아, 그러니까요.
지금 물 파고 죽어서 이거 안 아픈 데가 없어, 뭐.
돈, 돈 벌어갖고 무릎도 고치고 다 해야죠, 이제.
아, 무릎 안 고치고, 토생수, 토생수, 어, 직원들 회식 한번 해야지.
아, 진짜요?
어, 그럼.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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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아?
자, 이, 이 단계로 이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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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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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감자 몇 개 죽었어요, 지금?
우와!
어?
어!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아니,
왜 그런 거야?
아니 미끄러졌어요.
아, 감자 깔고 앉았어요, 지금, 지금.
아 지금 이거 미끄러졌어.
아, 이거 조사해야 돼.
감자 다 죽었어요, 지금.
아니, 물으는 거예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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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아, 감자 봐봐요. 감자 깔고 앉았어요.
아, 물으네, 자꾸.
때리고 싶다 진짜.
야, 이거 봐봐요.
우와.
이거 나무예요, 나무.
우와.
와, 지름이 한 십 센티미터 되겠네.
아, 최고야.
십 년 만에 이렇게 잘 된 건 처음이잖아요.
아, 작년에 잘 됐었잖아. 작년에 토생수 지금 네 번 줬잖아, 작년에도.
제가 볼 때 작년보다 더 훨씬 좋을 것 같은데, 우리가?
아니, 그래.
아니, 그러니까 토생수 쓰고 나서 잘 되는 거지.
어, 그,
그전에는 완전히 엉망이었잖아요.
아, 그 전에, 그 전에 꼴등했다니까, 여기서.
엉망이 뭐, 엉.
사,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.
자, 이제 가, 이제, 그거. 저, 저, 감자 몇 개 죽이는 거 확인해야 돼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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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놓고 가라고요. 아, 이거, 저, 저, 두 개 죽였어?
이거 봐! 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 죽였어요, 죽였어, 사장님이.
아유, 사장님이 이거 얼어 죽였네.
엉덩이로 죽였어요, 엉덩이로.
어? 엉덩이가 얼마나 크면 감자를 두 개나 먹은 게.
<laughs> 이거 봐요, 이거 증거, 증거, 증거.
앉아서 죽었다고요?
아니, 이렇게,
밤 열두 시 반에 일어나가고, 물 뿌려야 돼.
이렇게 눈에서,
열두 시 반에요?
예, 열두 시 반에.
이렇게 막 영하 십오, 야, 이렇게.
이렇게. 야?
야가 아니고, 야가 아니고, 야가 아니고, 야가 아니고, 야가 아니고.
야?
아니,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?
아, 말이 안 나와서 그래요.
뭐, 야라고요, 혼자!
아, 이게 아니고, 아니, 이렇게 열흘째 영하 십오 도에서 이렇게 잘 키웠잖아요.
아니, 너무 추워서 말이 안 나와서 그래요.
예.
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?
아, 토생수지.
윤택한 선택은 토생수.
자, 철딱동으로 갑시다. 이거 봐봐요. 눈이 지금 얼마큼 왔는가?
우와, 장난 아니에요, 그러니까.
이, 이, 꼬랑이다.
아, 그러니까요. <laughs> 뭐, 놓고, 놓고 하는 거예요?
놓고, 아, 놓고 해야 돼.
어, 누구 있어요? 아, 감자한테?
아니, 감자한테 놓고 해야지.
그래, 그래, 감자 놀랄까봐.
그걸 놀랄까봐 긴장을 풀으라고.
와, 역시 그냥.
미쳤네. 단단히 미쳤네.
에?
감자야, 지났다.
<laughs> 와, 감자 놀랄까봐 그냥 놓고도 하시고.
자, 요거도 삼정 해놨어요.
어, 여기 삼중이네. 와, 잘 자랐어. 여기도.
십이월 십오일 날 정식을 하기 전에 여기다가 그 토생수하고 그 황금 뭐라고?
예. 예. 황금 그린.
어, 황금.
황금 그린!
어.
열 번을 얘기하네.
자, 요거 정식 하기 전에 토생수 이백오십에다가 한 병을 뿌렸습니다.
예. 예. 토생수 이백오십에다가 한 병을 뿌렸다고요?
아, 물, 물 이백오십에다가 <laughs>
<laughs> 아, 그러니까, 아예 자, 다시. 그러니까 물 이백오십에다가,
어! 근데 이제 그걸 뿌리고, 어, 조금 관찰을 하다 보니까, 야가, 어, 그 성분이 뭐가 있는가 잘 모르겠는데, 참 어찌 잘 커.
예. 예.
와, 너무 좋아.
그 작년에 비교하면 어때요?
생, 생수, 생숙이 빨라.
와.
생숙?
아니, 커가는 과정이 빠르다는 얘기지.
작황이, 작황이 좋다는 얘기죠?
작, 작황은, 그 알맹이가 작황이고,
그 전체를 작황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
작황이 아닌지, 이거 생식이지, 생식.
생식?
어. 생식.
생식이 뭔데요? 그거 날거로 먹는 게 생식 아니에요?
나 이거는,
어떡하면 좋니?
아, 답답하네, 진짜.
대가, 대가 좋아요, 보지.
아, 대봐봐. 그냥 걔는 미쳤어요, 그냥.
응. 응, 대, 대가, 대가 좋은데, 여기서 잎만 좀 더
대부분 이렇게, 와, 손, 손 한번
똑같아,
벌어지면은,
가운데.
가지만.
어, 잎, 잎, 잎.
예, 예.
이거 가지, 가지.
광합성 작용을 자기 잎만 좀 커지면은 참 좋은데, 지금, 어, 이렇게 보면 줄기도 굉장히 좋아.
그렇죠, 그렇죠. 와, 줄기가 이렇게 굵어.
예, 이렇게 좋은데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좋아, 이렇게.
와.
야, 너무 잘 키웠네요, 진짜.
아이 좋아.
하셨네, 이번에 올해도.
아, 다른 데는 다 얼어 죽고 난리가 났는데 사장님 좀 기술이 좋으시네요.
아, 기, 기술이기보다는, 아니, 토생!
기술이 아예 없다니까요.
어쩌라고.
지금 날씨가 좀 풀리면 이제 그때 또 확 올라오겠죠, 이제.
이,
이제 다음 주 화요일날까지만 춥고, 이제, 이제, 이제 그때부터는 영하 일 도, 이 도.
기분이 바뀌고. 그쵸, 그쵸, 그쵸.
어, 이 감자가 종자가 뭐라 했죠?
그러니까요.
이거, 아랑.
아랑?
아랑.
아랑. 아라리요.
이게 웃겨?
문 닫습니다.
이 정도, 이, 이 정도면, 오! 아! 지금 몇 개째 죽이는 거예요? 아!
왜 들지 마라 그래.
그러지 말라고. 오!
아니 근데 나, 나만 미끄러워?
오! 오!
어? 왜, 왜, 안 미끄러워? 토부장? 어, 나 지금 나는
아, 저는 날씬하잖아요.
아, 나 진짜 스트레스 받네.
아, 저 이름은 스트레스.
아, 문 닫아. 여기 감자 또 두 개, 또 주겠어. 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,
두 개 또 죽였어요, 두 개. 오! 오! 오!
와.
이거 봐, 물, 물 봐.
왜?
와우!
어우, 아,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
아!
기후 변화로 차, 촬영을 중지하겠습니다. 아, 사람이 얼어 죽게 생겼네.
어!